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작은 토끼맘 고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컨텐츠 이후로 많은 분들께서 저를 알아주시고 사인해달라, 사진 찍어달라 라고 좀 소망했지만 그런 분들은 없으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많은 컨텐츠를 잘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또 저는 열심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코시국에 정말 집에서 이 활동하기가 많이 힘들다라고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좋은 정보와 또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정말 준비를 했거든요. 며칠 전에 제가 이 유아 그 용품 업체 대표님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나눴었어요. 코시국이니까 밖에 못 나가고, 하지만 아이들은 밖에 나가고 싶어서 직접 이 핸드폰을 통해서 야, 그 펜션이랑 본인이 놀러 갈 만한 곳에 가야 된다라고 막 검색을 해봤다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키즈 풀 펜션이라고 하죠. 이런 곳에 많이 간다고 아빠한테 나도 데려다 달라, 나도 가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너무 좋으시겠다, 부러워요, 저도 가고 싶네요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야, 1박에 약 70만 원 정도이다 보니까 이 금액이 상당하다. 이거 안 갈 수도 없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이들도 가고 싶어 하니까 용기를 내서 큰 금액을 들여서 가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루만 가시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2박을 가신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금액만 하더라도 거의 140만 원 이상의 비용을 지불을 하셔서 이제 밖에 가셔야 되는 건데 부럽기도 했고요. 한편으로는 야, 이 금액이 너무 비싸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집안의 가게가 조금 휘청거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여러분들께서 관광지나 여행을 가시는 것도 좋겠지만 집 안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집에서 정말 별거 없는 늘상 집에서 갖추고 계시는 그러한 용품 가지고 오늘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섬주섬 주섬주섬.
주섬주섬.
짜잔. 이게 뭐죠?
바로 여러분들 집에 크레파스 많이 있잖아요. 색연필 많이 들고 계실 겁니다. 크레파스나 색연필 좀 준비를 해두시고 여기에다가 주문하면 금세 10권 이상 바로 배달이 된다는 그 쿠땡에서 제가 이 스케치북도 같이 주문을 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 아이들과 함께 알찬 시간을 재밌게 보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떻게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실제로 저는 대학생들한테 이제 스피치를 또 강의를 하기도 해요. 가장 중요한 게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으면 한국어를 잘하는 게 가장 최고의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스피치 능력을 아이들한테 많이 가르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또 중요성을 느끼고 있다 보니까 아이한테도 언젠간의 시간이 좀 더 흘렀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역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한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을 저는 스케치북에다 담아서 놀이로 좀 표현을 해보면 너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태어나자마자 소근육, 대근육 이런 것들 때문에 교육 아마 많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비싼 프로그램들도 많이 있을 거고, 영어, 음악, 그리고 사실 오감놀이를 위해서라도 엄마들이 많이 이렇게 교육에 투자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것도 하시고 엄마가 또 아이와 함께 즐겁게 놀이 형식으로 공부 아닌 학습 이런 것들을 함께 해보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크레파스와 스케치북을 여러분들께 좀 준비를 했었는데, 한글을 좀 더 재미있게 조금 더 놀이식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북 이렇게 펼쳐보실게요. 하얀 이 도화지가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자음과 모음을 써서 우리 아이들이 이 자음과 모음에 대해서 이 조합이 되면서 한글에 하나하나 하나 깨우칠 수 있도록 놀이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음과 모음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크레파스를 한번 펼쳐주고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정말 이 새 크레파스 그때 딱 기분이 나는데, 저 예전에 약간 이 크레파스 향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제가 맡은데 그 냄새가 아니네요. <laughs> 네. 이 하얀색 도화지에다가 딱 반틈을 이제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왼쪽 편에는 자음을 쓰시고 오른편에는 모음을 쓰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제가 색깔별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이제 저는 아무래도 무지개 색깔을 위해서 빨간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예전에 막 이런 거 있었어요. 기역인데 약간 제가 경상도 출신이다 보니까 기역 이렇게 해가지고 막 기역이 뭐예요, 진짜? 여러분들 기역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역을 쓰시면서 모양을 이렇게 다듬어 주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초록색도 섞어가면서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번 제가 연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참 예전에는 이 그림 그리는 게 되게 즐거웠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그림은 저와의 소질이 안 맞더라고요. 뱀 느낌도 살짝 나고 그래도 조금 아이들이 기역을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선도 그어주고 굵직굵직하게 막 이렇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니은은 또 고동 색깔로 아주 어머, 어떻게 부러졌어. 힘이 장사네요. 역시 이 아줌마의 힘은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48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아유, 48색이어서 다른 색으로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잘 잡아야 돼요. 아유. 자, 니은 고동색. 아유, 이거는 젓갈색이라고 딱 써있네요. 젓갈색? 네, 발음 잘못하면 큰일 나시는 젓갈색. 자, 니은은 제가 그냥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젓갈색, 젓갈색. 아유, 발음하기도 되게 좀 그렇다, 그렇죠? 아주 니은이 바람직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디귿부터 제가 빨리빨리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디귿. 아우, 너무 좋아. 아주 잘 그렸어요. 자화자찬이에요. 그 다음에 리을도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잘 썼죠? 그 다음 미음이죠. 한자어, 입구자 이야기할 때도 미음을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음. 자, 비읍도 노란색. 자, 그 다음 시옷 한번 해볼게요. 시옷 발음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정말 많은 노력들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미음. 우리 아이들이 제일 처음으로 동그라미를 사실상 많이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 피디님, 미음 다음에 뭘까요?
지우십니다.
아하, 지읒.
와, 살짝 당황했네.
<laughs> 당황하셨어요.
아닙니다.
침 뱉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지읒, 그 다음에 치읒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읒. 치읒 다음에 뭐죠? 티 뭐죠?
티크.
티긋!
드.
땡! 티읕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참 실수가 많아요.
티읕.
왜냐하면 디귿이잖아요. 근데 티귿이라고 잘못 발음하시는 분들 계세요. 우리 피디님 참, 네, 아유, 네, 티읕입니다. 자, 제가 <laughs> 티읕이라고 한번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워하시는 우리 <laughs> 매니저님도 계십니다. 티읕. 우리 피디님 좀 좌절하셨어요. <laughs> 히읗.
아, 네. 언제? 어.
아니 근데 이게 실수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한 번씩 써보라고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답을 완전히 맞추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잘 없으세요. 왜냐하면 4 곱하기 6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갑자기 막 머릿속 하얘지는 거 있죠. 뜬금없이 막 물어봤을 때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 모른다고 바보는 아닙니다. 아시죠? 아주 극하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십니다.
음, 음.
<laughs> 네, 히읗. 히읗 다음에 뭘까요? 피디님?
아, 잠시만요.
<laughs> 네네. 히읗 다음에 뭐죠? 피 뭐죠? 피읍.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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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그렇죠. 피읍, 피읍. 네. 이게 사다리 모양이라고 해서 그렇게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알려주거든요. 피읍이다. 이제 사다리가 옆으로 가 있다. 이렇게. 한글 가르칠 때 많은 단어나 그림 같은 거 많이 보여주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더 도움이 되고자 우리 엄마들도 색칠하시면서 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만들어가지고 우리 피디님 알려줘야 되겠어요. <laughs> 피읍 다음에 마지막 뭐죠?
히읗입니다.
히읗?
네.
으 밑에 뭐예요?
히읗.
예?
네.
<laughs> 맞습니다. 네. 히읗 밑에 히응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절대로 아니라는 거. 자음의 마지막 노란색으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아유, 예쁘다. 색깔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기역부터 쭉 한번 보여드렸어요. 자, 한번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디귿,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히읗, 피읍, 히읗까지 이렇게 제가 다 적었습니다. 자, 자음 적었으면 제가 옆에다가 이제 모음을 적을 거예요. 근데 오, 요, 우, 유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적지 않고요. 옆에 있는 아야, 어, 여 이렇게만 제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검정색으로 제가 그려볼게요. 아, 이거는 아, 그 다음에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니까 이 라고 이렇게 적어. 사실 이렇게 딱 적으면 끝이에요. 몇 점 없어요. 그래도 기역하면 몇 글자가 이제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눈에 띌 수 있도록 녹색으로 위에다가 제가 한번 써볼게요. 가방 할 때 기역, 나비 할 때 니은, 다람쥐, 라디오 할 때 리을. 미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미로.
네? 아이들은 미로를 몰라.
뭐, 그렇죠.
<laughs> 마음 할 때 <laughs> 미음 할게요. 마음. 피읍은 버스, 사랑 할 때 시옷, 자, 엄마 할 때 이음, 그리고 아빠 할 때 미음. 단어는 여러분들께서 생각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전거 할 때 지읒. 치읒 뭐가 있을까요? <laughs> 초코 할게요. 초코. 타조 할 때 비읍. 피읍 뭐가 있죠? 피아노 할 때. 네. 피디님 나중에 출연 한번 하실 거예요. <laughs> 아, 그때 한번 얼굴 보세요. 아주 너무 인상 좋으셔가지고 다들 좋아합니다. 하마 할 때 히읗. 여러분들 여기 안에 글자는 다양하게 여러분들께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하마라고 해서 하나만 쓰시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이 알만한 이 단어들을 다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드디어 어떻게 해야 되냐? 칼로 좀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칼과 자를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는 여기다가 좀 꾸며줘야 되겠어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진주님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대충 좀 꾸며봤습니다. 자, 이제 가위질을 제가 시작하도록 할게요. 한번 보시면 그냥 여러분들께서 여기 사이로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 딱 맞춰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제가 잘랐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놓으면 가가 되겠죠? 여기에 넘기면 뭐가 될까요? 나가 되는 거예요. 다, 라. 여러분들께서 모음을 딱 넘겨주시면 랴가 되는 거예요. 랴. 랴가 막 발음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 랴를 못하는 우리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러면 러가 되는 거예요. 러가 되면 러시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면 려. 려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바꿔서 리라고 얘기를 한다면 리어카. 이런 식으로 단어를 맞춰가는 것도 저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한글이라는 게 엄마랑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저는 최고의 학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놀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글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다면 동물에 그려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돌고래를 여기에다가 한번 그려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가 보도록 할게요. 앞에 사실 그림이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 지금 그림 못 그리면 큰일 났습니다. 뭔가 이상하지만 최대한 이렇게 고래 이렇게, 그쵸? 또 이렇게 잘 그렸어. 이렇게 만약에 그림을 그리셨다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잘라볼게요.
네, 그림 한번 넘겨주시면 제가 또 그림을 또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림 좀 넘겨주세요. <laughs> 네. 아이고, 네. 아이고, 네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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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하마 좋네, 하마. 하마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하마는 무슨 색이죠?
회색.
확실한가요? <laughs> 네, 회색.
네.
그럼 회색으로 제가 그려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하마는 입이 되게 크잖아요, 그쵸? 아이, 귀여워, 이제. 이거 하마야, 하마.
이거
그건 뭐야?
나무.
헉, 나무야.
응.
오, 맞아, 나무예요. 엄마 나무도 그려줄게.
응.
이렇게 그리고 몸뚱이를 이렇게 하마야, 이거 하마. 하마.
엄마.
하마지.
응.
응.
이거 뭐야?
이거 하마. 하마. 하마야.
응.
이제 이거 뭐예요?
하마.
이거 하마 맞아요?
응.
맞아요. 이 아이들이 하마라고 하면 맞는 겁니다. <laughs> 네, 그림 또 넘겨주시면 제가 그려보도록 할게요. 가위로 또 여러분들께서 잘라주시면 돼요. 병아리 좋네요. 병아리. 병아리는 무슨 색이죠, 우리 피디님?
노란색입니다.
아하, 네, 노란색으로 제가 그려보도록 할게요.
응.
<laughs> 노란색 어딨지?
이거.
그렇지, 노란색. 요거 해볼게. 병아리.
네.
새, 이거 새야?
무슨
새야, 새. 날개가 있지. 맞아. 이렇게 해서 부리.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그러면 새를 또 그렸으니까 여기를 또 반쯤 잘라주는 거예요. 또 그림 넘겨주세요. 아, 물고기 아주 좋아요. <laughs> 물고기 무슨 색이죠?
물고기 파란색
네, 파란색, 파란색.
물고기 파란색이지. 역시 민재가 더 잘하네, 우리 피디님. <laughs> 파란색으로 물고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파란색이다. 응? 아가 안 해, 시장. 아가 안 해.
아가미, 눈도 그려야 되겠죠? 그치? 똑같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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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엄마 잘했지? 이렇게 다 그렸습니다. 또 가위질로 한번 반쯤 또 잘라볼게요. 사실은 이 안에 색칠을 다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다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그림은 많이 그리면 그릴수록 가장 좋아요. 이거 뭐예요?
응,
이거 뭐지? 짜잔! 맞지?
응,
맞지? 이거 뭐예요, 근데?
응,
뭐야, 이상하지? 이거 뭐지요?
응.
하마지. <laughs> 표정을 보니까 아이가 확실하게 뭐가 뭔지 그림으로 형상화를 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셔서요, 가득가득 채우신다면 좋은 완성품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새 찾아보자. 새.
네,
자, 민지 새 찾으려면 요거야, 요거야.
응.
이건 아니지.
아빠도, 여기.
넘기면 그치? 예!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맞춰서 이렇게 그림 찾기를 하시는 거예요. 엄마와 아이가 함께 그리고 색칠해가면서 코시국에 여러분들 집에 있기 정말 힘드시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밖에 풀빌라, 키즈 펜션 이런 데 가시기에는 매주 매주 못 가시니까 이렇게 아이와 함께 놀아보시는 거 어떠실까 싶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거
민자, 이거 뭐예요?
물고기.
그렇지, 물고기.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들이 행복해야지 우리 아이들 잘 케어하시고 보살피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 함께 노력하면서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치, 이건 물고기.
그래 맞다 물고기.
그치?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또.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